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일일 자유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많은 국민들이 김정숙 여사의 옷값 논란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한 시민단체는 김정숙 여사를 횡령죄로 고발한 상태인데요. 청와대에서 김 여사의 옷값 문제에 대해 해명을 내놨지만 국민들의 반응은 시원치 않습니다. 청와대는 김정숙 여사의 옷값은 모두 사비로 부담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런데 구체적인 내용을 보니 앞뒤가 맞지 않는데요. 의전 비용에 대해서 필요 최소한의 수준에서 예산을 일부 지원했다고 얘기했습니다. 의전 비용이라면 원래 옷값, 액세서리 값 등이 비용에 포함되는데 앞뒤가 맞지 않는 내용을 지적하니 의료비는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언론 보도를 통해 확인된 옷만 하더라도 백칠십팔 벌 정도 되고 모든 액세서리와 신발을 포함하면 이백 개가 훌쩍 넘는데요. 심지어 김정숙 여사가 입고 있는 옷이 저가 제품이 아니라 고가 제품으로 확인됩니다. 현실적으로 대통령의 월급으로 이것을 모두 사는 게 불가능합니다. 샀다고 하더라도 이천십팔 년도에 공개된 문재인 대통령의 재산을 보면 문재인 대통령이 육억, 김정숙 여사 육억 등 십팔억 팔천만 원의 재산이 있었습니다. 이 돈으로 옷을 샀다고 하면 재산이 줄어드는 게 맞는데요. 하지만 사 년이 지난 뒤 문재인 대통령의 재산은 사억 가까이 늘었습니다. 문 대통령이 얼마 전 신고한 올해 재산은 이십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정말로 사비로 옷값을 충당했다면 도대체 무슨 수로 재산이 이렇게나 많이 는 것일까요? 앞뒤가 맞지 않는 해명입니다. 또 사비로 샀다는 청와대의 해명은 과거의 말과도 맞지가 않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는 일상행사의 의상은 김정숙 여사의 부담이지만 공무로 참석하는 순방행사는 청와대의 일부 예산 지원을 받는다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의료비는 지원 항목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얘기한다면 무슨 말을 믿어야 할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이것으로 자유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